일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생방송 좋은 아침에서 몇 달 전에 구소련 연방의족 키르기스탄이라는 나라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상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네.
참 신기한 나라다. 처음 보는 화면이다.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가지고 다큐멘터리 사진작가 윤덕호 씨가 힘이 나서 또 갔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자세하게 여러 편 준비를 했거든요.
예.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네, 좋은 아침입니다.
예.
예.
또 찍으신 거죠, 그러니까.
네, 또 쭉 왔습니다. 네.
음, 뭐 이번에는 가서 뭐 대통령, 그 나라 대통령한테 뭐 격려까지 받아가면서 아주 편안하게 촬영하셨다고요?
네네. 네네, 아주 그 이번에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예,
네.
네.
키르기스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간단하게.
위치를 한 번 더 말씀을 하시는 게
예.
아, 키르기스탄은 천구백구십일 년도 독립을 하였고요.
좋겠네요. 예,
네.
천구백구십육 년도 우리나라가 수교가 이루어졌어요.
예,
네.
근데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교류가 이제 이제부터 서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구소련 그 공화국 중에 한 나라죠?
그렇죠. 네.
예.
중앙아시아에 있는 나라인데 우리나라 남북한 합친 것만한 면적이 있는 나라죠.
네. 네.
예,
얼른 그러면은 그 준비된 내용을 좀 볼까요?
네, 일단 한번 가보시죠. 뭐.
예.
네,
네.
Жашоомдун сенсиң кызыгы, гүлүмдүн сенсиң кызылы, эч качан бойдон тарабайт ай, сүйүүмдүн сенсиң ысыгы, эч качан бойдон тарабайт ай.
아, 키르기스탄의 수도 비스케크입니다. 아무래도 오랫동안 공산주의 체제였기 때문에 발전이 좀 늦은 편이죠. 여기는 비스케크의 중심부, 대통령궁 앞 광장의 두부비 공원입니다. 소련으로부터 독립한 지 이제 팔 년, 아직 공산주의의 잔재가 남아있긴 하지만요.
네.
예,
서서히 자유물결이 일고 있습니다.
예.
예,
조각상들이 참 특징적이네요.
네, 엘쿠트 탑이라고 하는 건데요.
엘코트 탑이요.
네네, 옛날부터 전 현대까지 키르기스탄을 대표하는 역사적인 인물들이 조각돼, 조각되어 있는 탑입니다.
아, 인물들이 다 있군요.
네, 정치가, 예술가, 학자 등 다양한 인물로 구성되어 있죠.
네.
약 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비스케크에 있는 삼, 산보를 즐길 수 있는 이런 공원이 많습니다. 특히 저 개나리는요, 중앙아시아에는 거-, 개나리가 왜 없습니다. 단 키르기스탄에만 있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주말이나 오후만 되면 이렇게 공원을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네.
생김, 비슷,
저분들은 우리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저희하고 좀
비슷한데?
예.
비슷하죠? 네.
예.
예.
여기는 오페라 극장입니다. 키르기스탄은 여러 소수 민족들이 함께 어울려 사는 다민족 국가인데요.
네.
마침 제가 갔을 때 소수 민족들의 단합을 위한 회의가 있었습니다. 키르기스탄을 구성하고 있는 민족들을 보면요, 키르기스, 러시아인이 많은 편이고 그 외에도 우즈베키인, 우크라이나 많은 민족이 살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분이 아카예프 대통령, 대통령이십니다.
그냥 민간인이 들어가가지고 대통령 연설하는 것도 그냥 찍을 수 있고.
그래서 저게, 네, 저하고 특별한 그 저기 통행증을 받, 저, 받는 바람에
예.
네.
저는 자유자재롭게 드나들 수 있는 통행증을 받았습니다.
아, 예.
음.
저건 민족을 단합하자는 그 대통령이 격려하는 그 회의입니다.
예.
소수민족들이 단합대회에서 중앙아시아 어린 꿈나무들이 한자리에 모여있는 대회가 있었습니다.
예.
어, 태권도 대회 아니에요?
네네. 저기 중앙아시아 챔피언십 저 태권도인데요.
예.
네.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이 된 만큼 이곳 키르기스탄에서 태권도 열기는 대단합니다.
그래, 열심히들 해야지.
아.
<laughs>
저곳에서도 태권도
아우, 어린
네,
꿈나무들이.
아, 보기 좋네요.
사실 태권도를 통해서
예.
예, 아주 진지하네요, 표정이.
키르기스탄 사람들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다고 합니다.
예.
예. 용어도 우리말을 쓰잖아요, 태권도는.
네네, 그렇죠. 네. 자, 이번에는 가장 어린 네, 아, 좀 열심히 좀 저기, 예, 응원하는데.
어휴. <laughs> 응원도 열심히 하시네요. 예.
아, 자, 이번에는 가장 어린 네 살 된 선수들 경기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참 귀엽죠?
정말
아.
아, 정말 귀엽네요.
귀엽네요.
어떻게 보면 격투기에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요.
기합 소리도 아주 뭐 똘망똘망하네요. 아이고, 예.
아우.
인제 어린 선수 <laughs>
자, 결승전에 올라간 한 어린 선수의 엄마 인터뷰를 들어보시면은
Такой вид спорта, который вошел в олимпийскую, в Олимпийские игры.
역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어,
И мы желаем, конечно, думаем, хотим, может, когда-то и будем участвовать в Олимпийских играх.
좋은 효과가 나온다는 건 내용입니다. 아, 또 다시 경기가 이어지는데요. 이번 대회에 참가한 중앙아시아의 나라들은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등 여러 나라가 참가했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도심에서 유명한 식당 한 군데를 찾아갔습니다. 자유와 개방과 함께 사람들이 붐비기 시작한 곳이 바로 이런 고급 식당이 있습니다. 사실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닌데도 식사 때만 되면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그러면 생활 수준이 높은가 보죠?
네.
저 나라가?
그렇죠. 생활 수준이 높죠.
높습니까?
네. 키르기스탄 사람들이 양고기를 주로 먹습니다.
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요리도 바로 양고기 사슬입니다.
양고기 사슬?
네네. 먼저 양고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꼬치에 끼웠잖아요.
네, 꼬치 끼워가지고 그런 다음에
예.
예.
구우면 되는데요.
우리나라 닭꼬치하고 비슷하네요.
네, 거의 비슷하죠.
어.
그러니까 양고기 꼬치 요리 그러면 되겠네요.
예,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우리나라 말한다면 이제 불고기죠. 그 저
어.
네.
나라도 이제 그 저 기호 상품이 앞으로
불고기.
예.
저게 볼 때는 관광 상품의 주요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양고기 사, 사슬이, 그죠?
네네.
양고기 사슬이.
근데 왜 양고기는 냄새가 좀 있잖아요. 특유의 냄새.
네, 저기에 보게 되면 특이한 소스를 바르기 때문에 양고기의 그 특이한 냄새가 거의 안 나더군요.
네.
야, 저 부채가 더 멋있네요.
네.
와.
네, 저 부채가 멋있죠. 저렇게 잘 구워진 양고기 꼬치에 야채를 곁들여 먹습니다.
예.
아, 맛이 어때요?
맛이 담백합니다. 네네.
예.
숯은 우리 숯하고 비슷해요?
네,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참나무 숯.
네네.
음.
담백한 고기 맛.
아, 매화꽃이 참 탐스럽죠. 비슈케크 시내 가로수에는 저렇게 매화꽃이 많습니다.
예.
꽃들 우리하고 상당히 가까워요.
네, 우리나라 꽃도 똑같아요. 아까 개나리 꽃하고.
예. 예.
어머, 사람들이 노래하네요?
네, 일명 거리 노래방이라고 하는 건데요.
어, 거리 노래방.
네, 서민들이 많이 이용을 합니다.
예.
노래 한 곡 부르는데 우리 돈으로 약 삼백 원 정도입니다.
어.
그러니까 지나가다가 심심하면 저렇게 노래 부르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거리에서요?
네.
뭐 뭐 돼 있어요? 그럼 노래방 기계가 아니, 아니고.
노래방 기계인데
기계요.
아, 기...
저게 우리나라 제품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아, 기계에 삼백 원 넣어가지고.
네, 네. 네, 여기는 비스케크 유일한 놀이공원인데요. 약 십팔 년 정도 된 공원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주의 국가였을 때부터 있던 공원이었죠.
상당히 천천히 돌아가네요, 놀이기구들이.
네, 그래서 그런지 시설은 좀 구식입니다.
예.
이것도 돈 내고 타요?
네네, 이거. 자, 이 비행기 놀이기구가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네.
예.
예.
이 둥그런 선풍기 같이 생기게 돌아가면서 비행기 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 좀 특이하죠?
어.
아이들이 좋아하겠어요.
네네.
예.
그런데 아쉽게도 내년이면 이 놀이공원이 마지막입니다.
어허.
어.
바로 이 고, 그 공원, 공원 옆에 우리나라 큰 회사가 어, 테마노크 저 공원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예.
아.
아.
그 공사를 우리나라에서 맡고 있습니다.
아유, 잘 됐네요.
어.
예.
이제 서서히 외국 자본도 받아들이고 철저한 시장 경제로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냥 올해 문 닫고 그냥 빨리 하죠, 공사를.
네, 저런 게임이 많습니다.
아.
네, 특히 주말이면 비스케크 사람들의 신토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다고 합니다.
저기도 솜사탕이 있네요?
네, 거기서 솜사탕 있죠. 자, 다민족이 함께 어울려 사는 키르기스탄. 사회주의 잔재 속에서 이제 서서히 자본주의 국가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그 중심 역할을 하는 것이 키르기스탄의 비스케크입니다.
네.
군인들이 저런 식으로 걸어가면은 일 킬로미터 걸어가는데 몇 시간 걸리겠네요.
그래서 저기는 네, 아주 모양은 좋은데,
보기는 좋겠어요, 보기는. 예. 예.
예.
근데 저 나라 가서 국기를 가서 보니까
예.
예.
역시 국기에서 존중함을 갖다 여기는 것 같아요.
어.
어.
저게 대통령 궁 옆에 바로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는 장소입니다.
네.
어.
이제 국기를 게양할 때는 역시 엄숙한 그게
예.
어.
그걸 봤었고, 네.
국기는 뭐 우리도 아주 경건하게
예.
예.
보잖아요.
그래서 국기의 소중함은 역시 이제 저희가 이제 키르기스탄 갔을 때도 우리나라 국기 볼 때는 그렇게 새로 새로
예. 예.
아, 그렇죠.
보이는데 우리나라에서 볼 땐 그 국기가 새롭게 안 보이는 게 이게 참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전에는요, 상당히 먼 나라처럼 느껴졌는데 오늘 같이 여행하고 보니까 참 가깝게 느껴져요.
네. 네, 네.
뭐 꽃들도 그렇고요.
네, 네.
아이들 노는 모습도 그렇고 거리의 노래방도 너무
네.
네. 아, 노래방이요.
인상적이고요.
네.
이렇게 부를 때 제일 노래방에서 보면 이거 있잖아요.
네.
남 부를 자기 부를 남 부를 때 쫓아 부르는 사람들 있잖아요. 제일 참 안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네.
저렇게 부르고 있으면 옆에 쫓아 부르면 신경질 나겠어요.
<laughs>
근데 저게 왜 그러냐면요.
예.
예.
이제 공산주의에서 자본주의 서서히 바꾸는 과정에서 아직 놀이기구가 많지 않다
아. 아.
네.
보니까 저 노래방은 이제 서민들이 우리가 공중전화 쓰, 쓰는 그런 스타일로
예. 아, 예.
예.
쓸 수 있게끔 그 설치가 되어 있는
참 좋네요.
예.
거죠.
좀 더 깊숙하게 이 키르기스탄을 알고 싶거든요.
네네.
내일은 또 어떤 내용 준비하셨어요?
아, 내일은 그 저기 구소련의 브레즈네프 수상의 사위,
예.
어.
사위가 이끄는 서커스단이 있습니다.
아, 예.
어.
그 화려한 서커스의 모습과 키르기스탄을 세운 그 마나스의 본가정인 탈라스를 가보겠습니다. 또 어린 학생들이 이렇게 전통을 배우는 그런 걸 보게, 보게 될 겁니다.
예. 예. 아주 특별한 문화를 정, 어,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름답죠?
네.
네.
예, 내일도 기대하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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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윤덕호 씨 고맙습니다.
다큐멘터리 어, 촬영가 윤덕호 씨였습니다.
예.